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코칭이 작동하는 조직과 사회를 만드는 쌍방향 코칭과 피드백 쌍코피 윤수환입니다.
남관희. 네.
코칭 요즘에 기술이 너무 발전하니까 오히려 기술에 좀 전문적인 느낌을 가진 젊은 직원들이 좀 기술의 학습에 더뎌지는 그런 분들을 보면서 답답한 거지.
네. 음. 아, 네네. 네.
일은 내가 더 많이 하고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나이 들었다고 선배라고 월급 많이 가져가고 일은 많이 안 하고 막 이런 분들을 보면 좀 이제 불편하고 답답하니까 팀장님한테 와서 팀장님 제가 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저분은 일을 별로 안 하세요. 이제 요럴 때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근데 팀장하기 싫어지죠.
<laughs> 왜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은, 예, 이제 저 시니어 직원이 제 역할 좀 못한다 그러면 얼마나 답답해요.
자기도 답답한데. 맞아요.
근데 주니어 직원이 와서 아, 참, 저 선배, 아, 너무해요. 막 얘기하면 2배, 3배 답답해질 것 같아요. 팀장님이.
그러니까 이걸 그냥 알아줘야 됩니까? 아니면 뭔가 좀 해결책까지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경우가 두 가지로 생각이 돼요. 하나는 그냥 아, 정말 힘들어요, 같이 일하기. 그리고 불공정해요. 월급도 더 많이 받아가고 뭐 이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정말 일하기 힘들어요 라는 불만을 쏟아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떤 경우는 불만을 잘 쏟아낼 때 잘 들어주는 게만으로도 이렇게 좋은 대화가 될 수 있죠. 근데 어떤 경우는 그냥 불만 듣는 것에서 마음을 좀 낮추고, 결과적으로 그런 거죠. 어떤 그 직원이 제가 얼마나 힘든 게 근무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알지. 이제 거의 이런 대화, 이제 그런 수준까지 가는 것. 너 진짜 고생 많다. 너나 하니까 그 상황에서 이렇게 이끌어 나가지. 너가 최고야. 라는 얘기를 듣는 것도 그냥 좋은 대화 중에 하나예요.
대화. 좋은 코칭 대화.
예, 예. 우리 팀장님 나 잘 알아주고 있네. 그럼 사실은요, 제가 잘못하는 것은 사실 얘의 관심이 아니에요. 근데 그걸 보니까 내가 속상하다, 뭐 불공정한 것 같고 약이 오른다, 뭐 이런 느낌의, 그러니까 쟤를 어떻게 해달라는 게 내가 약이 오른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그래 너 약 오를만 해 라고 인정받고, 그리고 너가 참 일하느라 고생 많다, 네가 최고야 라는 얘기를 해주면 끝이잖아요. 근데 또 어떤 경우는 일을 못해서 영향을 미쳐.
영향을 미쳐.
그래서 얘가 못하는 것 때문에 되게 어려워해. 그러면 그 상황을 어떻게 하면 그와 이 일을 잘하게 만들 수 있지, 돕게 하는 건 팀장의 역할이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팀장이 야, 알았어, 내가 잘하도록 해줄게, 내가 따끔하게 얘기해줄게, 이런 것들은 악수 중에 최악수예요.
아, 그래요? 그걸 바라는 걸 수도 있잖아요, 사실. 팀 뭐 하고 계세요? 좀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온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네. 근데 사실은
근데 이게 악수군요.
<laughs> 악수. <laughs>
그게 자꾸 팀장이 그런 불만들을 내가 해결해 주는 걸로 하면, 그러니까 사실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었으면 벌써 고쳤지 냅뒀겠어요.
끝도 없지, 그럼. 아, 맞아요.
근데 예, 예.
많이 해봤겠지, 또 팀장님도 해결하려고 노력하셨겠지.
그래서 그런 상황에 그런 느낌보다는 야, 지금 어차피 그분의 스타일이 그런데 정도로 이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못하고 잘하고 이런 좋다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그런 스타일의 분과 네가 어떻게 하면 일을 잘할 수 있겠어 정도의 이제 얘기를 좀 나눠서 이제 이 친구가 아, 그래도 앞으로 이렇게 좀 변화하면 그분이 조금 나을 수 있겠네 라고 가져가면, 그러면 그건 대화의 좋은 결과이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주의해야 될 것.
주의해야 될 게 있다면 일단은 예,
맞아. 예를 들어서, 맞아. 막 그분이 일 많이 안 하지. 막 이거를 내 입으로 얘기하는 거는 약간 좀 없는 자리에서 비난하는 느낌이니까.
예, 예, 예.
그런 거 좀 하면 안 되겠죠? 악수인가요?
지금 좋은 질문 해주셨네.
악수? <laughs> 악수.
<laughs> 제가 놓치고 있는 거 좋은 질문 해준 것 같아요. 예, 정말 가장 중요한 게 그 자리에서 네 말이 맞다는 아니에요. 어느 경우 상당한 웬만한 경우는 네 말이 맞아. 그래, 걔가 그렇게 일을 안 하지. 이런 뉘앙스가 그런 예, 아니고, 그러면 안 되고,
아니라 그러면 안 되고 너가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지.
너한테 그렇게 보이는구나. 사실이 그렇다 하더라도 너한테 보인 게 맞는 거거든요. 더 진실은 너한테 보인 거지 그게 사실은 아니거든요. 일 안 하고 월급만 많이 받아요는 사실하고는 떨어져 있을 수 있고,
월급 많이 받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건 사실이지만 일 안 하고 많이 받는다는 거는 사실하고 좀 다를 수 있고, 예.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는 다른 일을 더 예를 들면 뭐 사장님의 특별 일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하고 있다거나, 아, 맞아요.
예. 그가 일을 잘 안 한다고 보는 게 나지 일을 안 하는 거로 얘기해버리면 옳지 않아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일을 안 하는 것을 보인다는 맞는 말이지만 내가 보니까 그는 일을 안 해 라는 것은 어느 경우든 맞지 않는 대화고, 그게 맞는 대화일지라도 다음에 대화를 좋게 이끌어 나가기 어려운 출발점이에요.
그럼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겠네요. 아니야, 그분 열심히 해. 네가 몰라서 그래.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겠네요.
그런 얘기를 하면 이제 싸우자는 얘기, 그러니까 네가 네 의견 틀렸어라는 얘기로 또 부딪히거든요. 예.
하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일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 다른 팀원 때문에 억울하고 속상해하는 팀원이에요.
네.
팀장님이에요.
네.
아, 알겠습니다. 팀장님, 시간 되세요?
그래요. 예. <laughs> 말하는 거 보니까 뭐 불만이 가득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아, 팀장님, 김책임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도 안 하시고. 그래서 같이 일하기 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김차애김이 본인이 생각한 만큼, 기대만큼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렇게 보이고, 그러니까 보는 것도 답답하고 업무적으로도 또 연관이 있는 사람이니까 일하는데도 어렵고 이렇겠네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딱 자기 일을 해줘야 제가 그 다음에 처리 가는데 자꾸 늦춰지고 이러니까 제가 해야 될 시간이 줄어드니까 제 업무 완성도도 떨어지고 좀 그렇습니다, 팀장님.
아, 진짜 곤란한 상황이네요. 또 선배니까 집안 4년 선배쯤 되나요?
네네, 맞습니다.
네. 선배니까 함부로 일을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 불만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혼자서 그냥 애타고 속탈 때가 더 많겠네요.
제 선배니까 제가 얘기하기가 어렵잖아요, 팀장님.
그렇죠.
팀장님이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나한테 얘기한 정도로 아무튼 그동안 되게 속상하고 답답할 때가 무지 많았다는 얘기네요.
네. 아니, 이게 지금 1, 2개월 얘기가 아니라 한 거의 1년 가까이 이루고 계시니까.
음. 진짜 그동안 이런 게 반복된다고 느끼고 그러면서도 하여간 저한테는 얘기 안 하고 오늘 처음 얘기하는 거.
네, 뭐 저도 참다 참다 좋아지겠지 좋아지겠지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진짜 많이 참기도 했고 난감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랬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요즘 최근에 좀 약간 어두워 보인다 싶었는데 얼굴이 그런 부분 때문에
네, 뭐 인사도 하기 싫고 같이 밥 먹기도 싫고. 그래서 저번에 회식한다 그래서 제가 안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랬구나.
네네.
평소에 이렇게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좀 밝은 표정의 윤책임이었는데,
팀장님, 이게 제가 말씀 안 드려서 그렇지, 우리 주니어 쪽은 불만 많아요. 김책임님 때문에. 일은 안 하고 월급만 많이 받아간다.
지금 우리 윤책임이나 되니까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는 거네요. 지금 상황에 대해서.
네. 이제 총대 메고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나만 그런 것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상황인데 이게 뭔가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네네. 네. 아니, 주니어들이 나도 열심히 안 할래 이러고 있다니까, 팀장님. 엄청 심각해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걱정까지도 이제 본인 답답한 것도 답답한 거지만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나 후배들이 또 같은 생각으로 답답해하고 또 심지어는 나도 일 안 할래요 같은 얘기 들었으면 진짜 걱정됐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동안 참지 못하고 와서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네. 저는 사실 오늘 그냥 이렇게 와서 얘기해 주는 게 사실은 저도 우리 김책임에 대해서 그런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그런 스타일이나 일하는 스타일이라는 거에 대해 모르진 않았지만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명료하게 나한테 알려주는 것 같아서 되게 저에게 찾아와준 윤책임이 저는 좀 고마워요. 이런 일은 사실은 되게 미묘한 일이어서 또 험담하는 듯한 느낌도 들고 그래서 고민 많이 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어쩌면 1년 전부터 그랬으면은 <laughs> 6, 7개월 이상 고민했던 거 아니에요? 이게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이게 꼰지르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그래도 용기 내서 와서 얘기하는 거 보면 우리 팀이 지금 잘 작동되고 서로 이렇게 화합하고 일하는 분위기로 꼭 만들고 싶다라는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그 마음 되게 고맙죠. 네.
이런 데 화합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 조직이 팀워크가 결성되고 이런 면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해주고 함께 해준 사람으로서 저는 너무 고맙고, 근데 이런 건 진짜 회사에 대한 애정도 많고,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되게 귀하게 여기고 우리 또 팀원들을 되게 귀하게 여기고 되게 책임의식도 있어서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난 사실 우리 윤 책임이 그런 얘기 와서 해주니까 한편 좀 되게 든든하기도 한 거죠.
음.
그래서 저로서는 여기서 좀 난감하기도 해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윤 책임이 보는 그하고 내가 보는 그하고 이제 같을 리는 없고, 그래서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하고 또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오늘 이렇게 허심탄회 얘기 나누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팀장님께서 좀 신경 써서 좀 상황이 이렇다. 팀장님께서 좀 더 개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윤 책임 보기에는 팀장이 내가 가서 개입하면 바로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믿나 보죠?
저희야 이제 뭐 씨알이 잘 안 먹힐 것 같으니까 팀장님께서 좀 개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난 지금 이렇게 이제 우리 팀의 분위기나 일하는 분위기를 더 낫게 만들어서 얘기해 주는 게 너무 고맙고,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 한번 같이 이렇게 나누게 돼서 나로서는 되게 다행스러운 것 같아.
네. 네네.
그래서 난 그동안 이제 이런 상황에서 윤 책임이 어떻게든지 개선해 보려고 여러 노력을 했을 것 같아.
네네.
되게 불편하고 일하는데 좀 불편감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노력을 해봤는지 나는 그게 좀 궁금하거든.
네. 그러니까 듀가 화요일이다.
음, 음,
그럼 제가 월요일 날 미리 톡 보내서 내일까지 다 준비해 달라라고 메일도 보내보고 또 이렇게 한 번 얘기하면 안 되면 또 두 번, 세 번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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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글쎄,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러니까 사람이 파트너에 따라서 내가 이제 한번 언제까지 해주세요 하면 아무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얘기하지 않아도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루 전에 얘기하고 이틀 전에 얘기하면 될똥말똥하고 이제 사람마다 이렇게 바꿔서 하는 노력들을 했었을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건 정말 우리 윤 책임이 이미 선제적으로 이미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다른 측면도 한번 보고 싶어서 지금 윤 책임하고 김 책임하고 그 관계 속에서 이런 반복되는 일들을 좀 어떻게 바꾸기 위해서 김 책임과 어떤 대화나 어떤 노력이 했는지 난 좀 궁금하거든.
네. 일단 너무 미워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그런 중요성?
음, 음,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어떤 상태고 그것이 우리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한 자각이 자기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알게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어, 어, 아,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거 보면 이제 지금 이 자리에 생각하니까 그런 노력은 좀 안 했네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좀 생각해보면 일부러 막 못 살게 굴고 일부러 막 괴롭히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자기가 하는 일이 다른 팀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 의미에 대한 자각 이런 것들을 좀 알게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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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네.
지금 난 이런 게 우리 윤책임의 정말 주도적인 태도라고 보거든.
음.
물론 내가 가서 이렇게 해주는 거는 이제 내가 내 실력이기도 하지만 이런 상황이 당사자 간에 이렇게 선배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뭔가 진솔한 대화를 하고 이런 것들은 또 윤책임의 실력으로 하는 거여서 지금 한번 이런 마음이 일어났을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나서 어떤 대화를 해보고 할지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혹시 내가 바꿔야 되는 게 없을까?
네. 네. 음.
이런 것들도 좀 보는 계기가 되면 좋겠거든.
음. 네, 알겠습니다. 한번 내가 그렇게 느끼고 있다 이거는 뭐 옳고 그름이 아니니까 나 이렇게 느끼고 있다 이런 걸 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음. 지금 이제 아직은 이렇게 가서 만날 용기까지는 아직 안 나는 것 같아?
아니 내일 업무 때문에 오후에 만나야 될 일이 있으니까 얘기를 할 일이 있으니까 그때 뭐 한 시간 내서 한 커피 마시면서 한 2, 30분 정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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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그 생각하니까 마음이 어때?
그냥 밉게만 보였는데 원래 좋은 사람이고 또 그러니까 뭐 얘기 나누면 뭐 이렇게 좀 이해하면 행동 변화가 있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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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하나 내가 내일 만날 때 팁 되는 거 하나 얘기해 줄까?
네. 네네.
그런 나의 어려운 마음을 얘기하려면 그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에 대해서 인정하고 칭찬할 것들을 이렇게 그동안 감사한 일까지 해서 그동안 이랬다.
네. 음, 음, 음,
근데 최근 들었으면 이렇다. 라는 사실 가지고 얘기를 좀 하고 최근에 있었던 일 한두 개 가지고 얘기를 하고 도와줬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이런 쪽으로 하면 얘기가 좀 어떨까 싶은데.
네, 알겠습니다.
아니, 내가 좀 뭐 또 도와줘야 될 일이 있어? 지금 그런 대화를 하는데?
법카 주시면 <laughs> 같이 점심 먹으면서 얘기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함을 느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내가 내일 점심값은 내가 내주는.
아, 네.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팀장님.
<laughs> 그래.
그럼 점심 약속 잡아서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알겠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면 어땠는지 나한테 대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나는 이렇게 시도하는 윤책임이 멋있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 대화는.
네, 알겠습니다.
또 내일 김책임 기분이 더럽게 나쁜데 또 얘기하면 이렇게 실패할 가능성이 크고 이제 그럴 텐데, 그래서 성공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
네, 네.
나는 윤책임의 그런 주도적이고 한번 시도하는 마음이 더 크게 보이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 나누다 보면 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더 소통의 실력을 늘려나가는 거라고 보고 있어.
음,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보자. 예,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그러니까 앞부분은 겁나 알아주고 인정하고 감정 뭐 이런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예.
네가 일 제일 적어 뭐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laughs>
근데 몰라서 그렇지 막 김책임 일 많아 뭐 이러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다는 거지, 네 보기에 이렇다는 거지, 그러면 이런 감정이었겠다, 그럼 그동안 네가 이랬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주는 게 앞부분에 많이 들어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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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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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요 자리에 온 것도 사실은 좀 주저된 마음도 있고 이랬을 때, 아, 왔을 때 마음도 이렇고, 이거 아무나 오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너같이 회사를 생각하고 팀을 생각한 사람이 오는 거야 하면 이제 진짜 관점이 저 사람 불편한 사람, 씨, 막 이런 마음으로 왔다가, 아, 나 팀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좀 이렇게 전환되는 생각 전환.
음, 음. 그러니까 나 쪼잔한 사람, 꼰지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렇지, 내가 팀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지.
음. 예, 예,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관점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고 나서 그래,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내가 해줄 수 있는 거고 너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이제 이런 것까지 깊이 들어가는 거죠.
음, 음. 네. 예, 예.
음,
지금 다 성인인데 자꾸 누가 해주고 말고 이제 그런 얘기까지는 안 했지만 하여간 일단 너가 할 수 있는 걸 해보는 게 너의 성장이지 이제 이런 느낌 때문에.
음, 음, 음. 그러니까 너의 실력, 너의 성장, 이제 이런 단어들을 써주니까 훨씬 더 내가 뭔가 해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그런 단어가 좋았어요. 너의 실력이다, 너의 성장이다, 이런 것들.
네, 네.
그런 단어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성공 여부는 중요치 않다.
음.
<laughs> 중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성공 여부는 중요치 않다보다 성공 여부보다는 네가 시도했다는 것, 이런 것들이 나에겐 더 귀하다.
예, 예. 그렇죠.
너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그러네요. 좋았겠네요. <laughs> 꼭 성공해야 되는데. 네, 성공을 기원한다. <laughs>
<laughs> 중요치 않다 그럴까? 중요한 거 아닌가? 막 이런 느낌 들어가지고.
그러네요. 아, 참.
그렇습니다. 쟤는 일을 별로 안 해요 라고 얘기하는 직원하고 이제 원혼을 하실 때 어떻게 대화해야 되는지 롤플레잉으로 한번 배워봤습니다. 마무리로 혹시 얘기해 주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인식, 그러니까 그의 인식인 거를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야 된다.
음. 음.
근데 그의 불만은 충분히 다뤄줘야 된다.
음.
예, 충분히 다뤄준 다음에 괜찮은 사람 만들고,
음.
팀을 생각하는 사람.
음.
근데 그렇게 괜찮은 사람인데 혹시 어떤 일 해봤어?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한 게 별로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떤 이렇게 새로 해볼래? 그러면 그때 뭔가 또 동기부여가 되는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약간 정신과 의사 느낌인데? 맞죠?
<laughs> 저도 이제 그쪽은 이렇게 제가 전공이 아니긴 하지만 환자를 치료하는 프로세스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들이 어금니 꽉 깨물어 군기가 빠지면 감기가 들어오는 거야. <laughs> 이러지 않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팀장님들 정신과 의사들의 능력까지 함양하시기 바랍니다. 물러갑니다. 윤수환이었습니다.
네, 남관희였습니다.